사장님 누나도 좋다, 그죠? 여러 명 막 있으면 챙겨주시면 못 챙겨주는데, 그죠?
나는 그쪽이 안 보이니까. 그래, 그쪽에 아까 사진 보니까 좀 비어 있네.
손님들은 잘 몰라요.
음,
그래서 손님들이 원장님 사진 한번 찍어서 보여주세요. 그래요. 그래서 예 하고 찍어서 보여줍니다.
음,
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알고는 계시는데 진행이 좀 많이 된 상태에서 보시니까 많이 놀라시죠.
예.
요즘 스트레스 뭐 그런 호르몬 변화 뭐 음식인데 보통 여성분들은 이제 아기 낳고 출산 때 조금 한번
나 저번